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DABOA CCTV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설치가 되어 있으면 이렇게 바탕화면에 아이콘이 이렇게 나와 있죠. 자, 이걸 마우스 우측 버튼 삭제를 클릭하고요. 여기서만 삭제하는 게 아니고 어, 이제 어, C 드라이브에, 중요한 거는 C 드라이브에 윈도우즈에 들어갑니다. 윈도우즈에 들어가면은 이게 올림차순으로 폴더가 먼저 쭉 나오는 경우도 있고 하는데, 지금 제, 제 컴퓨터에는 올림차순으로 폴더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. A, B, C, D, E, F, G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, 폴더가 끝나면은 데이터들이 나옵니다. 데이터들이 A, B, C, T로 나오는데 D A V O A라는 어, 파일이 하나 있습니다. 시, 이렇게 실행, 그, 이렇게 실행 파일이 있는데, 어, 요거, 요, D A V O, D A V O A를 갖다가 삭제를 합니다. 자, 그러면은, 어, 요걸 갖다가 마우스 우측 버튼 삭제. 이렇게 하면, 예, 삭제가 되고 없어졌죠. 요렇게 삭제합니다. 자, 그리고 요 보시면은, 어, 제어판. 제어판에 가면 프로그램 및 기능이 있는데, 여기에서 요게 지금, 어, 정렬 기준으로 이름 순으로 한번 해볼까요? 어, 이거는 거꾸로 이름이고, 이거는 자, 이게 올케 이름이거든요. A B C 투, A B C T 순으로 이렇게 쭉 되어 있는데, 어, 다보아니까 D로 되는 거, D로 되는 거 여기에서는 없습니다. 어, 다음 팟, 팟 인코더하고 요거밖에 없는데, 디스크 플레이어밖에 없는데, 지금 이렇게 밑으로 내려봐도 없거든요. 지금 그 제어판에서는, 제어판에 이게 설치 파일이 들어가는 게 아니었습니다. 설치된 그, 그 이렇게 프로그램이 들어가는 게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윈도우즈에서, 어, D, 어, 윈도우 C 드라이브 윈도우즈에서 D A B O A가 아니고 브이오에이입니다. 브이오에이, 브이오에이를 마우스 우측 버튼에서 클릭하면 요 저희들 데이터는 삭제가 됩니다. 자, 요번 시간에는 어, 어, 유에스비 CCTV 어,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 다보아에서 개발한 거 공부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들, 어, 다보아는, 어, 이렇게 들어가시려고 하면 이렇게, 어, 네이버 검색창에서 DABOA CCTV 또는 주소창에서 디에이비오에이 점 케이알을 치면은 엔터키를 치면은 바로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갑니다. 감사합니다.